현대무벡스 주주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투자 핵심 포인트 짚어드리는 윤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최근 현대무벡스 캔들 움직임을 살펴보시면 계속해서 윗꼬리가 나타나고 있는 이제 모습이에요. 자, 2만 원을 장악하는 움직임 속에서 윗꼬리 나타나면서 매물출의 움직임이 더 강해지고 있는 모습인 건데, 자, 여기에서 대응 전략 우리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다음 주 전략을 두고 오늘 매매 시나리오 말씀을 드리면서 눌림목 구간이 나왔을 때 어떻게 전략을 세우셔야 되고 얼마 가격에 어떤 매수 타이밍을 노려보셔야 되는지 제가 다시 타점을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자, 그러면서 2026년을 두고 투자 포인트, 주가 전망을 두고 계속 추적해 나가면서 현대무벡스 같은 경우는 실시간 대응까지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집중해 볼 건데, 최근 저의 세력 신호와 같이 파동이 시작되면서 2차 파동의 본격화를 지금 나타내고 있어요. 자, 그러면서 20,500원을 찍어주고 나서 윗꼬리, 윗꼬리 반복적으로 2만원 가격 구간에서 저항을 받는 모습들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자, 여러분들 지금 round number 중심으로 2만원 중심에 지금 심리적인 저항을 만들어내고 있다라고 한 차례 말씀을 드려볼 수 있겠고, 만약에 2만원 구간을 장악하지 못하고 윗꼬리 맞고 추가적인 단기 변동성, 눌림목이 나타났을 때는 얼마 구간을 이제 집중해야 되냐를 두고 이제 궁금하신 주주님들이 많으실 거예요. 집중하시면서요, 꼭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자, 분봉 움직임을 같이 두고 현대무벡스 시작해 볼게요. 분봉 움직임을 살펴보기 전에 지금 캔들 움직임을 두고 한 차례 말씀을 드려보면, 자, 여러분들 지금 캔들 최근에 10,000원 중심으로 지지력을 다져가는 움직임들이 이제 박스권 움직임들이 나와주면서 계속해서 수급력을 높여갔었던 이제 부분이었는데, 이 캔들이 12월 12일 날 장악형 캔들 움직임 나와주면서 이때가 13% 급등 움직임을 이제 나타냈었던 이제 부분이었거든요. 자, 그러면서 종가 기준으로 지지력 높여가고 한 차례 시세 분출 한 차례 더 터져주는 이제 모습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 고점 가격 구간으로 물량들 소화해내면서 일부 물량들을 털어냈었던 모습 속에서 윗꼬리를 나타냈었던 이제 부분이에요. 이 부분을 놓고 차트를 조금 이제 길게 두시면 16일이었단 말이에요. 10,000원 중심 지지력 높여가면서 이 박스권 움직임을 장악하는 캔들 움직임 12일 날에 나와주었고, 추가적으로 전날 종가 기준으로 지지력 높여가면서 한 차례 시세 분출 터져주었는데, 16일에 터뜨렸던 시세 분출 이 급등 움직임 중심으로 이전에 이 고점 물량들을 한 번에 먹어가면서 일부 물량을 털어냈어요. 자, 그러고 나서 또 지지력을 높여가는 캔들 움직임이 나와주면서 한 차례 한 번 더 쐐기를 박는, 그쵸? 장악형 캔들 움직임이 완성되는 모습 속에서 이 캔들 움직임을 조금 이제 확대해서 살펴보면 5거래일간 상승하고 나서 도지 캔들로 지지력 다져주는 숨고르기 움직임이 한 차례 나와주면서 또다시 시세 분출이 터트려주는 장악형 캔들 움직임이 나와주었잖아요. 자, 그러면서 본격적인 상승 랠리가 시작되었던 이제 움직임이었는데 이때가 24% 급등하는 움직임들이 나와주면서 이전의 고점 가격 중심으로 지지해주고 돌파해주었었던 이제 모습인 거예요. 그럴 수밖에 없는 움직임이 뭐냐면은 한 차례 고점 구간에서 윗꼬리 맞고 물량 털어냈어요. 그 또 다음날 어느 정도 털어내면서 계속 먹어가는 움직임 분봉에서 나와주었거든요. 그러고 나서 장악형 캔들로 이 고점을 먹어버린 수급력이 모아지면서 거래량을 터뜨려 주었죠. 자, 그러고 도지 캔들 이후에 시세 분출이 한 차례 터져주면서 숨고르기 이후에 파동이 시작되는 이 본격화 구간을 알리는 움직임이 나와준 건데, 그러면서 몇 거래일이에요? 거의 4거래일간 이제 상승폭 움직임이 나와주면서 지금 2만 원의 장악형 움직임을 두고 이제 집중하고 있는 부분인 거잖아요. 자, 여러분들 이렇게 윗꼬리를 알리는 움직임은 세력의 매수세가 점차적으로 뭐예요? 약해지고 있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는 부분인 거고, 일부 이 차익 실현하려는 움직임, 이 매도세가 점차적으로 뭐예요? 높아지고 있다라고도 이제 볼 수 있는 부분인 거예요. 그렇게 나서 이제 윗꼬리가 나타나고 다음날 움직임을 봤었을 때 오늘 같은 경우 어제 크리스마스 공백이 있었지만 10% 주가를 띄워주는 고가 움직임 나타나면서 20,500원을 찍어주었지만 이 2만원 중심으로 이 round number의 심리적인 저항선을 지금 현재 만들고 있는 이제 부분인 거란 말이에요. 자, 그렇게 됐을 때 2만원 중심의 고점을 형성하고 나서 눌리고 다시 돌파가 시작될 수 있는 이 눌림목이 나타날 수 있는 가능성도 우리 여러분들 대응하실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자, 그렇게 되면 단기 저점은 어디냐 궁금하시잖아요. 자, 5분봉 움직임을 우리 여러분들과 이제 살펴보시면 계단식 상승의 움직임들을 이제 나타내면서 패턴을 그려나갔었던 이제 현대무벡스예요. 자, 여기에서 계속해서 이 고점 기준으로 먹어가는 움직임들이 나와주었단 말이에요. 이전에도 한 차례 고점을 찍고 눌렸지만 다시 돌파 시도 움직임 나와주면서 장악형의 시세 분출과 같이 먹어주고 또 다져주고 눌림목 완성과 같이 계단식 상승의 시세 분출이 터져주는, 이전의 고점을 먹어주는 시세 분출이 한 차례 터져주잖아요. 이 파동을 그려나가면서 거래량을 반복적으로 터트려주는 이제 모습들이 나와주었는데, 이 최근에는 거래량이 약해지면서 이 파동의 길이폭 또한 짧아지면서 지금 현재 이제 윗꼬리가 나타나고 있는 이 매도세 물량 움직임들이 나와주고 있다. 자, 그러면서 이 눌림목 구간에서 지금 단기 바닥 이 저점이 어디까지 완성되고 다시 돌파할 수 있는지 이 대응 전략까지 살펴봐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전에 한 차례 고점을 형성했었던 가격 구간 중심으로, 그리고 장악해주고 지지해줬었던 가격 구간 중심으로 19,000원에서 18,000원 가격 구간의 1차적인 지지가 지금 현재 굉장히 중요해지는 이제 부분인 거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추가 지지는 17,000원과 16,000원의 구간까지 이제 지켜봐야 되는 이제 부분인 건데, 일단은 첫 번째로 19,000원과 이 18,000원의 지지력을 높여가면서 다져가고 다시 반등 움직임이 나와주는지 1차적으로 지금 중요한 부분이거든요. 그래서 혼자 대응이 어렵다, 어디가 눌림목이냐 그러면은 실시간으로 움직임을 체크해야 되는데 이 실시간 대응을 하지 못한다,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제 번호 있죠. 010-9982-5723번으로 현대라고 단 두 글자를 이제 보내주시면 제가 눌림 타점과 다시 돌파 타점, 세력들의 시그널이 나오는 순간 이 돌파 신호와 같이 실시간 타점을 공유해 드릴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 매수 타이밍을 집중하면서 다시 상승 전환했을 때 이 파동을 이용한 수익을 또 먹으러 갈 건데, 지금 세력들의 들어오는 움직임들을 이 분봉에서 계속 잡아나가면서 상승 파도, 이 계단식 상승 움직임을 이제 만들어냈었던 이제 부분이에요. 오늘 방송이 처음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세력의 패턴 움직임들을 계속 읽어가면서 현대무벡스 우리 여러분들 대응 전략 매매 시나리오 완성시켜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영상이 처음이신 분들은 제가 우리 여러분들에게 어떻게 매매 시나리오를 완성시켜드렸는지 딱 1분, 딱 30초만 집중해 보실게요. 그러고 나서 지금 대응 전략 눌림목 매매와 매수 타이밍을 두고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12월 초부터 12월 6일 날 말씀드렸던 내용 집중해 보시죠. 그래서 1차적인 지지는 9,500원에서 9,000원인 거고요. 9,000원을 벗어났다. 12월 6일 날 우리 여러분들에게 9,500원과 9,000원의 지지력을 체크해드리면서 세력의 신호를 알려드렸었고요. 지금 10,000원 장악력과 10,000원 위로 이제 지지력이 강하게 뒷받침되면서 수급력이 모아진다면 지금 단기적으로는 일단 17,000원의 가격 구간까지 상승폭이 열려있는 부분이거든요. 9,500원과 9,000원의 지지력을 두고 한 차례 말씀드리면서 10,000원의 장악력을 두고 다시 캔들 움직임이 올라왔을 때 17,000원 구간까지 상승폭이 열리는 1차적인 단기 목표가까지 이제 말씀을 드렸었던 이제 부분이었어요. 12월 6일 날. 자, 그러고 나서 정확하게 12월 5일 날 이제 장중 라이브였죠. 금요일 날. 그러고 나서 주말에 업로드 해드렸고 월요일 날 바로 다음 거래일에 13% 이상 주가가 급등해주는 움직임을 잡아드렸었던 부분인 거고, 제가 말씀드렸던 9,500원과 9,000원의 지지력이 나타나면서 수급력이 모아졌었던 이제 구간이었어요. 그러고 12월 16일 날에 주가가 한 차례 흔들렸을 때도 제가 강조를 드리면서 매매 시나리오를 완성시켜 드렸죠. 집중해 보실게요. 11,500원 가격 전후 중심으로 지금 지지력 움직임이 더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장중에 이 선을 지지해줬으면 그래도 추세는 유지해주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결국에 지지해주고 다시 재돌파했을 때는 이 세력은 상방을 돌파하려는 의지가 굉장히 크고 다분하구나. 네, 그러면서 지금 한 차례 강한 윗꼬리 움직임 속에서도 어떻게 대응하셔야 되는지 다져주고 돌파했을 때, 그쵸? 지지 구간 11,500원 중심의 어떤 수급력과 매매 시나리오를 다시 전략을 세워드렸었던 부분이었어요. 16일날. 그러면서 지지력 높여갖고 장악형의 캔들 움직임과 같이 도지 캔들 이후에 시세 분출이 터져주는 움직임까지 확실하게 잡아드렸었던 부분인 거고, 결국에 저의 목표가 17,000원을 돌파해주는 모습이었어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한 차례 윗꼬리 맞고 지지력 높여가면서 이 도지 캔들이 나왔을 때도 어떻게 파동이 시작되는지 매매 시나리오를 완성시켜 드렸고요. 꾸준하게 우리 여러분들 수익을 확보하실 수 있도록 자, 지금 다 남겨져 있습니다. 채널에. 그래서 현대무벡스 끝까지 함께하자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자, 저의 매매 시나리오 움직임대로 지금 흐름이 나와주고 있고, 단기적인 목표가 움직임을 두고 17,000원을 이제 말씀드렸던 가격 구간 중심으로 한 차례 지지받고 분출을 해주었지만 지금 2만 원의 또 가격 구간, 이 round number 관련해서 심리적인 저항 움직임을 만들어내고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제가 오늘 말씀드리는 이 눌림 추가적으로 단기 변동성 구간에 이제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드리면서 또다시 한 번의 이 대응 전략을 말씀드리고 있는 부분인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오늘 방송이 처음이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와 함께 하시는 분들은 제가 100% 무료로 대응 전략과 수익을 확보하실 수 있는 이 매매 전략을 꾸준히 함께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혼자 외롭게 매매하지 마시고 저와 같이 하자라고 말씀드리면서 010-9982-5723 제 번호 저장과 함께 현대라고 이제 보내주시면 저와 같이 단기 변동성 구간과 다시 한번 이 파동을 이용한 수익 확보를 두고 집중해 나가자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 부분인 건데, 그렇게 됐을 때 분봉 움직임을 두시면 지금 현재 짧게는 19,000원에서 18,000원의 가격 구간 1차적인 지지력 움직임에 우리 여러분들 이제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었던 부분인 거고, 추가적으로 만약에 18,000원 이탈했다, 그럼 17,000원, 16,000원까지 또 하방이 열리는 부분인 거거든요. 자, 그런데 낙폭 구간이 지금 17,000원 구간으로 이제 제시가 되어 있어요. 지금 이제 10% 넘게 변동폭을 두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제 부분인 건데, 그래서 1차적인 지지를 두고 일단은 다져주고 수급력이 다시 한번 모아지면서 세력의 신호가 나와주는지 집중하면서 여러분들에게 이번 단기 변동성 구간에서 다시 이 눌림 타점에 집중하면서 신호를 알려드릴 거예요. 세력 신호를. 그러고 나서 다시 장악하고 돌파해줬을 때 2만 원 중심의 수급력 체크하면서 실시간으로 또 타점을 주시하면서 매매 전략을 또 한 번 보내드릴 거거든요.
그래서 제 신호 집중해 주시면서 대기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일봉에서도 세력의 신호를 알려드렸었잖아요. 세력의 신호를 알려드리면서 세력들이 빠져나가는 자리까지 상세하게 실시간 흐름을 파악시켜 드렸었어요. 근데 아직 세력은 빠져나가지 않았고 지금 어떤 단기적인 차익 실현 물량 움직임 속에서 눌림목이 어디에서 완성이 되는지 계속 집중해 나가고 있는 부분인 거고요. 저의 세력 신호는 굉장히 정확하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같은 경우도 제가 우리 여러분들 시초가 급등주 이 세력 시그널을 잡아드리면서 두 종목 수익을 확보시켜 드렸었던 이제 부분이었는데 지금 현재 이제 상장되어 있는 종목 수만 수천 종목이에요. 2,500 종목이 넘거든요, 여러분들. 자, 그 많은 종목들 가운데 시초가에 10종목 내외로 세력의 신호를 잡아내는 이제 검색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조건 만족 시간이 지금 다 나와 있어요. 이 100% 실제 급등주를 잡아나갔었던 화면입니다. 거짓이 1%도 없어요. 그래서 이 조건 만족 시간을 두고 타점을, 매수 타이밍을 잡아드렸었던 이제 부분인 거고 95% 승률을 이제 자랑하는 부분인 건데 거기에서 이 세력의 신호와 세력선의 중심으로 지지력과 이 세력의 수급들을 실시간 파악해 나가면서 타점을 잡아나가고 있거든요. 현대 무벡스도 마찬가지예요. 세력의 수급과 신호를 두고 타점을 잡아나가면서 실시간 매매 대응, 매매 시나리오를 지금 현재 완성시켜드리고 있다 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검색식은 기술적 분석, 뭐 매수 주체나 실시간 수급, 거래량, 거래 대금, 공시 내용들까지 그러니까 순간순간 포착을 해서 실시간 급등주들을 전날에 시그널 움직임이 나와주면서 시초가에 딱 잡아 나가거든요. 이 매수 타이밍을. 뭐 20종목, 30종목, 60종목 막 잡히는 그런 게 아니에요. 하루에 딱 10종목 내외로만 잡혀주는 검색 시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확실한 급등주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검색식 같은 경우는 사실 매수 타이밍은 잡지만 매도 타이밍은 잡을 수가 없고 자율 매도하셔야 되거든요. 근데 이 매도가를 이제 분석하기 어려우신 분들, 어디에서 매도해야 되는지 모르시는 분들, 5%, 10% 수익이 조금 아쉬우신 분들, 제일 고점에서 매도하시고 싶은 게 사람 욕심이잖아요. 제가 그래서 따로 오늘 같은 경우도 매수가, 매도가 이렇게 잡아드렸어요. 비중까지 체크해드리면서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서 파세요. 이렇게 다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바쁘시잖아요. 그럼 제가 말씀드리는 매도 가격에 체결량을 이제 걸어두시면 돼요. 그럼 자동 체결이 되거든요. 그렇게 해서 그냥 제 문자 신호만 집중을 하시면 되는 부분인 건데, 자, 제가 동시호가 기준으로 9시 대기 뭐 15분 전에, 10분 전에 문자로 급등주들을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잡아드리면서 매도가까지 매수 매도 타점을 확실하게 잡아서 수익을 확보하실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는데, 오늘 삼진식품 LKM 이 두 종목 잡아드렸어요. 이 두 종목 이 분봉 움직임에서도 세력의 신호가 나와주면서 저의 세력선을 노란색과 연두색선을 지지하자마자 파동을 일으키고 거래량을 터트려주는 이제 모습을 단번에 이 검색기가 찾아내준 이제 부분인 거고, 그러면서 또 눌림목 완성되면서 파동을 일으키면서 거래량을 터트리는 이 신호 다시 한번 또 잡아나가죠. 이렇게 해서 지금 분봉에서도 세력의 신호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고, LKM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오늘 기준으로 여러분들 거래량 터트려주면서 세력의 신호와 함께 세력선 지지하고 나서 파동이 강하게 나타나고 이 박스권 움직임에서도 세력은요, 이 매집하는 신호 움직임까지 잡아내요. 자, 그러고 나서 지금 현재 어떻게 하고 있어요? 27%, 28% 급등해 나가고 있죠. 그래서 이런 세력 신호는 정말 중요한 신호인 건데, 제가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이 세력 신호를 차트에 설정하는 방법을 무료로, 100% 무료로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이 세력 신호가 궁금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010-9982-5723번으로 신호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세력 신호를 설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모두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추가적으로 이 검색식 또한 트레이더의 꿈을 가지신 분이나 전업 투자의 꿈이 있다, 또는 매일매일 급등주를 나도 알고 싶고 어떻게 잡아나가는지 이 검색식을 모른다, 그러면 무조건 필요하신 부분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이 검색식 또한 선착순 300분에게만 무료로 차트에 설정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이 검색식 또한 저에게 세력이라고 이제 보내주시면 이 검색식과 세력의 신호를 잡는 방법, 단기적인 돌파주들을 찾아내는 방법을 두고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유튜브 정책상 지금 영상에는 자료나 파일을 올려둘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직접 한 분 한 분 이제 보내드릴 거고요. 저 또한 이렇게 매매해서 계좌를 불려나가고 있는 부분인 거고, 오늘도 매매를 했어요. 오늘도 우리 여러분들과 매수할 때, 매도할 때 모두 타점을 공유해드리고 있다. 그래서 저는 그냥 급등주만 타점을 잡아볼래요. 혼자 매매하는 방법을 몰라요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현대라고 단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 우리 여러분들 현대 무벡스 매수 매도 타점, 지금 눌린 타점에서 돌파 구간 잡아드릴 거고, 시초가 공략주 매일 두 종목에서 세 종목씩 수익을 확보시켜 드릴 수 있도록 급등주들을 계속해서 매일매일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과 늘 함께하고 있는 부분인 거고, 세력 신호와 수급 움직임을 두고 지금 현재 현대 무벡스뿐만이 아니라 매일 단기 트레이딩을 하면서도 수익을 확보해 나가고 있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오늘도 20%, 10% 이상 이제 급등하는 종목들 제가 시초가에 이제 잡아드리면서 지금 현대무벡스도 계속해서 세력의 시그널 움직임을 집중하면서 잡아 나가고 있거든요. 근데 아직 세력 신호가 이제 나오지 않은 상황에서 눌림목 매매 신호, 이 대응 전략을 두고 이제 집중하고 있는 이제 부분인 거고, 현재 2만 원 구간에서 계속 윗꼬리 맞고 매물출의 움직임들이 단기적으로 나와주고 있잖아요. 최근 수급 움직임을 이제 살펴보시면 오늘 외인들이 매도하고 있어요. 그쵸? 24일하고 오늘 지금 외인이 30억 원 넘게, 네, 또 매도세가 강해지고 있고 지금 개인들이 받아먹고 있단 말이에요. 의도적으로 주가를 누르고 있는 이제 모습 속에서 지금 또다시 이 눌림목과 다시 한번의 이 매수 타이밍을 두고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고, 결국에는 다시 한번 눌려주고 지지해주면서 눌림목 완성과 같이 다시 돌파를 해주었을 때 이 3만원 구간까지 또 상승폭이 열리거든요, 여러분들. 그래서 현대무벡스는 계속 흐름을 추적해 나가면서 집중할 건데 이 변동성이 또 나타날 수 있죠. 주식에는 100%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세력들이 이렇게 매도할 때 제가 매도 시그널까지, 매도 신호까지 같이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 신호 집중해 주시면서 현대무벡스 수익률 극대화 완성을 시켜드리겠다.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던 타점 안에서 90% 넘는 상승폭 움직임을 만들어드렸었던 이제 부분인 거고, 90%에서 95%의 수익을 확보할 수 있었던 타점이었어요. 그 또한 이 세력의 신호 움직임들이 나와주었고, 또다시 이 눌림목 구간, 이 분봉에서 신호가 나오면서 돌파 움직임이 나와주었을 때 우리 여러분들에게 또다시 한번 신호를 잡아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네요. 그리고 제가 그 현대무벡스는 자료가 있어요. 이번 세미나도 이제 다녀오면서 제가 이제 자료들을 이제 정리해 두었고, 이제 공시까지 지금 현재 이제 나와줄 내용이 있어서 2026년 매매 전략, 투자 포인트 궁금하다. 어떻게 전략을 세워야 되고 결국에 얼마까지 갈 수 있을지 최종 목표가와 지금 1개월 됐을 때, 2개월 됐을 때, 3개월 됐을 때, 결국 6개월까지 이제 목표가 예상 시나리오를 제가 자세하게 적어놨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2페이지밖에 안 보여드리지만 6페이지가 조금 넘어요. 한 대략적으로 7페이지는 나오는데 이 페이지 수뿐만이 아니라 상세한 대응 전략이 남아있기 때문에 자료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 번호 010-9982-5723으로 자료라고 저한테 보내주시면 현대무벡스 추가적인 2026년 공시 자료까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열심히 분석한 내용인 거고 세미나 내용들이 이제 담겨져 있으니까 무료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이제 보내드리는 부분이니까 다들 받아가셨으면 좋겠고요. 현대무벡스 단기 변동성 대응과 다시 2만 원의 장악력을 두고 집중하면서 목표 움직임까지 끌고 갈 거고, 다음 주 다시 한번 추가적으로 흐름 주시하면서 세력들의 패턴을 다시 한번 읽어드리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이번 대응 전략을 통해서 다음 주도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또 다음 주에 이 윗꼬리와 매물 움직임 세력의 신호를 두고 들고 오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